모시고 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시일식이 끝나고 나서 또 회의가 있다 그래가지고 아주 짧은 거로다가만 다 골랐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그 경전봉독을 갖다가 여기 지금 물에 대한 것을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물이라는 것이 뭐 그렇게 별로 그렇게 큰 것이 아니거든요. 근데 오늘 원자 분자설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은 수소와 수소가 서로 모이면 단체요, 수소와 산소가 서로 용납하여 모이면 복체니 이는 다 천지 만물 화생지 기운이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물이 돼야 되는데 여기다는 기자를 썼어요. 기자. 이 기자라는 것이 뭐냐면 이 기에 대한 것을 갖다가 우리가 그 보면은 지기, 금지, 원이다 쭉 나오고 거기 보게 되면은 기가 나와서 뭐라냐면 허령이 창창하여 일에 간섭하지 함이 없고 일에 명령하지 함이 없으나 모양이 있는 것 같으나 형상이, 형상이 없고 들리는 듯하나 보기 어려운 것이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는 기라고 나와 있단 말이에요. 기로. 그러면 물이 물질이 아니고 기라는 거예요. 기. 그래서 거기서 내가 다 계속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이천이 년도에요. 이천이 년도에 필립 볼이라고 하는 사람이 에이치 투 오라는 책을 갖다가 낸 게 나왔어요. 그 신문에. 그래서 이제 얼른 이제 거기 이제 가갖고서 이제 그 가서 책방에 가서 이제 그 에이치 투 오라는 거를 주세요 그랬더니 이십 일 있어야 나온다는 거예요. 미리 선전을 해놓은 거래요. 이십 일을 기다려야 된대. 그리고 이십 일 되게 되면 우리 집에다 보내주셔도 돈을 미리 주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십 일쯤 되니까 진짜 그 책이 왔어요. 보니까 에이치 투 오라고 써놨는데 그게 이천이 년도에 썼는데 거기서 뭐라고 나와 있느냐. 물은 기체다. 물은 형상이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물을 먹고 살잖아요. 물을 먹고 사는데 형상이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을 갖다가 처음부터 쭉 읽어보는데 정말 아는 게 아니라 참 기가 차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지금 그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그 물에 대한 그 모든 것을 갖다가 다 얘기를 하려면 너무 길어갖고서 책이 이렇게 두꺼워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오늘 여기서 뭐 거의 여러 가지 뭐 복잡한 얘기를 다 할 수는 없고 우리 그, 그 물에, 물에 대한 그 거기에 대해서, 자, 이천 년의 물의 질량을 기체라는 것을 알아내고 에이치 투오를 색칠하는 특별한 흰색체. 그러니까 그 후 우리나라에서도 그 에이치 투오라는 것은 물은 없는 거라 그러니까는 우리나라에 있는 교과서를 갖다가 그냥 몽땅 다 바꿔버렸어요. 전부 다 싹. 그때부터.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물은 기체다라는 거로다가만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후에 이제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은, 자, 자, 물이, 아버지는, 저희 아버지는 옛날부터 화공약품을 했기 때문에 물을 찾으러 다니느라고 세상 돌아다니는데 물이 좋은 게 없으니까는 계속, 결국은 철, 철도, 우리 지금 거 가보면 신안도 가보면은 철도창 제일 끝머리 거기, 신안도 제일 끝머리, 거기에다 갖다가 땅을 사고서 거기다 갖다 바꿔서 거기서 사는 거예요. 왜요? 아버지가 하는 것이 그 먹물을 만드는데 그 먹물에 들어가는 것이 아무 물이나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물 갖다가 아버지가 찾느라고 그 철도 그 제일 시끄러운 그 거기다가 갖다가 땅을 사고서 거기서 집을 짓고서 거기서 사는데 거기서 물을 뽑아가고서 그걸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물에, 물에, 물이라면 내가 그냥 아주 그냥 완전히 그냥 사람이 노려자가 아닐 정도예요. 물이라고 하면은. 그런데 내가 이제 놀러 가고서는 이제 산에 가서 놀, 이제 아는 집에 놀러 가서 일주일 동안 있는데 몸에 두드러기가 나고 난리가 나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물이 나빠서 그렇다는 거예요. 나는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에 또 놀러 갔는데 또 두드러기가 나서 그냥 왔어요. 아버지가 갈 적에 이 물을 가져가서 이 물만 먹고 와라. 그래서 대대병에다 물을 하나 줘요. 가서 일주일을 놀고 왔는데도 그 물만 먹으니까는 두드러기가 하나도 안 나요. 그때부터 아, 물이라는 것이 이렇게 다르다는구나. 그때부터 내가 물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에이치 투오라는 책이 나오니까 그걸 갖다니 이십 일 있다가 왔는데 그 책을 보니까 진짜 기가 막혀요. 그래서 이제 내가 그때부터 이제 물에 대한 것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자, 여기서 대신, 대신사님께서 사람이 태어날 때, 사람이 태어날 때에 이미 귀하고 천한 사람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날 어느 때 태어날 때 그거는 누구라도 감당 못하는 거예요. 태어날 때 이미 벌써 그 사람이 귀한 사람이냐 천한 사람이냐 이미 벌써 이렇게 그러잖아요. 자, 대답하시기를 그 사람의 귀천의 다름을 명하고 그 사람의 고락의 이치를 정했으나, 그러나 군자의 덕은 기운이 바르고 마음이 정해져 있으므로 천지와 더불어 그 덕에 합하고, 소인의 덕은 기운이 바르지 못하고 마음이 옮김으로 천지와 더불어 그 명에 어기나니 이것이 성쇠의 이치가 아니겠느냐? 그 사람이 성하느냐 망하느냐 하는 그 이치는 자기가 타고난 그, 그러니까 귀천고락이죠. 귀하게 태어났던 천하게 태어났던 자기가 태어난 그 거시기를 그대로 밟고 가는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천한 사람의 그 팔자를 타고났다면은 천하게 사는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진짜 출세를 하겠죠. 근데 출세한, 나도 출세를 해보겠다고 백날 뛰어봐야 그게 그거예요. 아무리 해도 그거는 이미 벌써 사주팔자에 타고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남자 여자가 궁합을 서로 보고서 결혼을 하더라도 음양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음양이 맞지 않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미신 같으지만 미신이 아니에요. 그 인간도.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세요? 저도 결혼할 적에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다고 그러니까는 엄마가 걱정을 태산같이 하는 거예요. 너는 아주 이게 안 좋아가지고서 사람 구하기 엄청 힘들다고 그랬었어요. 그 나라에서 결혼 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그것도 다 나중에 인연이 다 되니까는 그 좋은 사람 만나가고서 어머, 어머니가 이제 어, 그 여자 그걸 한번 갖고 와봐라. 그거 사주를 한번 보러 가겠다. 근데 나를 안 데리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안 갔어요. 그랬더니 어머니 갔다 와보더니 세상에 그, 그, 그거 풀어주는 사람도 깜짝 놀래더래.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좋을 수가 있느냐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그래서, 야, 이것도 하늘님이 나를 도와주는가 보다. 그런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대신사님이 금방 말씀하신 대로 귀천고락의 이치가 이미 정해져 있는 사람이면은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지가 날뛰고 하더라도 망하고 망하고 또 망하고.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가 태어나가지고서 사면서 우리가 이것만큼은, 이것만큼은 꼭 대신사님이 말씀해 주신 이것만큼은 잊어버리지 말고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는 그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줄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